들리나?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. 임무를 완수하러 간다. 암살에 실패했다. 신속히 돌아가겠다. 나는 죄책감 때문에 암살하지 못했다. 결국 그들은 그 여자를 암살하고 말았다. 아, 피곤해. 아, 그니까. 후, 힘들다. 암살자 찌훈은 대체 뭐 한 거야? 아, 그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피곤해졌잖아. 괜찮아. 두목님이 좋아하실 거야. 미안. 얘들아, 미안해. 엄마를 잃은 아들은 복수를 결심했다. 꼭 총을 만들어서 복수할 거야. 꼭! 드디어 완성했다. <laughs> 드디어 복수할 수 있겠어. 내가 꼭 저 녀석들을 죽일 거야. 두고 봐라, 이 나쁜 녀석들아. 내가 꼭 너희들을 죽여가지고 우리 엄마의 억울함을 내가 풀어줄 거야. 죽어라! 탕탕탕탕 탕탕. 아, 사람 살려! 탕탕탕탕. 아! 복수에 성공한 아들은 꿈에서 엄마를 만나게 된다.
아들아!
엄마! <laughs>
반갑구나.
저도 반가워요, 엄마.
아들아, 가자꾸나.
네, 제가 모실게요. 따라오세요. 저기 밑에 돌 조심하세요.
그래, 여기로 꺾어서 가자.
네. 그는 아침에 울면서 일어났다.